자, 30번 문제를 좀 보자. X는 a보다 크다 해서 정의된 함수가 fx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 1인 4차 함수가 gx다. 이렇게 말을 했어. 그러면 그 가를 볼 때, 자, 나를 볼 때, 다를 볼 때 우리가 좀 복잡한 내용들은 처음 읽으면 이해가 잘 안 갈 수 있으므로 자, 처음 읽는 사람들은 두세 번 읽으면서 따라와라. 쌤은 이제 일단 여러 번 읽었다는 가정하에 시작할게. 가를 봤더니 fx가 x 빼기 a분의 gx라는 생각이 들어. Fx는 유리함수인 거야. 어떤 모양이 나올지 궁금해. 예. 하지만 이게 0이 되는 일은 없어. X는 a보다 크다 해서 정의됐다 했거든. 그리고 gx는 4차 함수인 거야. 그럼 4차 함수란 말은 다항함수란 얘기겠지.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볼 수가 있어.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나에서 알파와 베타에서 동일한 극대값을 fx는 갖는다. 즉 fx에 대해서 상상해 보건대 m이라는 게 있고요. 알파와 베타에서 동일한 극대값을 갖는다고 했으므로 그래프의 정확한 모양인지 뭔지 잘 모르겠지만 확실한 건 알파와 베타에서 m이라는 똑같은 y좌표를 갖는 게 나오고 이 장소에서는 이런 감마라는 장소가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본다. 이따가 이거 이제 계산으로 어떤 증거로 다 뒷받침이 돼야 돼. 일단은 예상만 한번 해봤어. 아마도 이렇게 될 확률이 높다. 일단 알파 베타는 확실하다. 감마도 그렇고. 그리고 다라는 조건을 꼭 지켜야 돼. Fx의 극대극소 개수는 gx의 극대극소 개수보다 더 많아야 돼. Fx가 더 많아야 돼. 자, 지금 당장 눈에 보기에도 fx는 3개의 극대극소점이 존재하는 걸로 보여. 잊어버리지 않게 적어 놓을게. Gx는 어떨까? 한번 상상해 볼 일이야. 자, 이때 문제를 풀게 해주는 가장 결정적인 증거는 바로 이 사람인데, 이 사람에 대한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가 문제를 좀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느냐 없느냐를 많이 결정해 주는 것 같아. 자, 요 두 점의 기울기가 곧 fx구나 라는 생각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해. 그럼 지금부터 잠시 잠깐 마법에 빠져서 자, 잠깐 최면에 걸렸다 생각하고 fx는 기울기다. 알파와 베타에서 동일한 극대값, 즉 fx의 y좌표니까 fx 값인 거지. 극대값도 결국에는 동일한 fx는 잠시 기울기로 생각하자 그랬어? 기울기 m을 갖는다. a,0와 xgx를 지나는데 말이지. 그렇게 생각을 좀 해볼게.
그러면 fx가 a, 0를 지나고 기울기 m인 직선의 방정식은 이렇게 쓸게요. 기울기는 m입니다. 이런 사람이라고 가정을 해보자. 여기가 m이니까. 그런 사람이라 가정을 한번 해보자. 그렇게 되면 gx는 뭐 아마도 알파 자리와 베타 자리에서 같은 기울기를 갖는 것이 나와야 하지 않을까요? 라는 상상을 해볼 수가 있어. 알파가 베타보다 작다고 가정하고 있어. 쌤이 했어 그냥. 어차피 둘 중에 하나는 크거나 이럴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했다. 같으면 6루트 3이 나올 리가 없겠지. 아니면 다른 건 없나? 최고차항이 마이너스이므로 gx를 밑으로 그리는 거야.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겠다 라는 생각도 한번 해본다. 그래서 알파, 베타가 확실하게 m에 접하는 거와 접하긴 접해요. 근데 gx에게 첫 번째 그림은 극대와 극소가 세 군데가 있고요. 두 번째 그림은 극대가 딱 한 군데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돼요. 그러면 gx의 극대극소가 fx보다 많아야 되는데, 아니, fx가 gx보다도 많아야 되는데 1번은 안 되는 거지. 2번은 괜찮아. 그래서 2번 가정을 채택할 거야. 이제부터 얘는 사실이다. 나에게 이걸 가지고 우리가 뭔가를 좀 해보려 한다. 이렇게 봐주면 좋겠어요. 그래서 fx, 즉 x 빼기 a분의 gx가 m이 되는 순간이 있을 텐데, 오늘 gx에 대한 정보를
말씀하신 내용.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이것은 gx는 mx-a라는 걸로 여기 0이 아닌 게 확실하죠. x가 a보다 크니까 정리를 할 수가 있다. 자, gx, mx 빼기 여긴 4차고 여기는 1차이므로 어차피 얘네들을 서로 이렇게 빼서 는 0으로 만들어도 무리가 없겠다. 근데 바로 이 식은 뭐냐면 직선과 gx라는 식의 간격이죠. 간격. 예. 그 간격이 알파와 베타에서 0이 되는 거잖아. 즉 그게 해인 거야. 그래서 이 사람이 x 마이너스 알파 제곱 x 빼기 베타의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는 0으로 해석이 되어도 괜찮은 순간인 거지. 그러니까 쌤 얘기는 이 사람이 곧 이것이구나 라고 생각해도 좋다는 이야기야.
자, 그렇게 되면 gx는 mx 빼기 a가 오른쪽 우변으로 넘어가서 이런 모습을 취하게 될 것이다 라고 예상해주면 좋을 것 같다. 됐니? 자, 그리고 지금부터 gx를 미분해서 이제 그것이 0이 되는 순간을 포착하려 하는 거야. 그래서 gx의 윤곽을 이제 완전하게 계산으로 잡아보려 하는데, 이때 자, 두 번째 그림이 좌우로 평행 이동한다고 해서 그 성질이 변하겠어? 절대 안 변하겠지. 이때 계산의 편의를 위해 베타 빼기 알파는 6루트 3인데 그렇게 된다면 베타를 3루트 3, 알파를 마이너스 3루트 3으로 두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명시해도 일반성은 잊어버리지 않을 것 같기 때문에 그것에 착안을 해서 알파와 베타를 그렇게 놓으면 x제곱 27의 제곱이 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해보고, 이때 g'(x는 그럼 마이너스 2x제곱 27 2x 미분했으니까 m이 되는 거다. 그래서 그 기울기가 0이 되는 거를 계산하려 하는 거야. 이때 gx의 기울기가 0이 되는 것은 몇 개 있어야 된다고? 하나 있어야 된다고 방금 전 2번 그림에서 얘기 끝냈지? 자, 기억해. g'(x가 0이 되는 곳은 한 군데여야 돼. 그러면 이것은 이 사람은 곧 m이다. 이런 식으로 이 사람은 곧 이 사람은 곧 m이다 라는 식으로 문제를 풀어갈 수가 있겠죠? 그러므로 3차식이 이렇게 있고요. M의 값이 하나만 나오는 거, 기울기가 0이 되는 곳이 하나만 나오는 거 바로 이 장소죠. 이 극대값 밑으로 내려오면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3차식, 1차식이니까 기함수라 0,0을 기준으로 완전히 대칭인 상태가 되는 것이다 라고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야. 그러므로 이 파랑색 이 장소는 이제 그 미분을 해서 요쪽 파트를 계산을 해서 얻어보면 216이라는 극대값을 갖는 장소가 돼요. 이 부분부터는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늘 경험하던 곳이기 때문에 좀 생략을 했어요. 요거를 갖다가 먼저 체크하고 그림을 그리는 과정은 그게 필요하신 분들은 후속 그 수업에서 꼭 한번 그거는 얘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하여서 216보다 n값이 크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최소값은 216이다.